임상교육 두 번째, 기본 용어. 이번 장에서는 치과에서 사용되는 여러 기본 용어에 대하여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치와 영구치를 알아야 합니다. 유치는 전이라고도 불리는데 성장에 따라 영구치로 대체되는 치아입니다. 유치든 영구치든 앞니를 전치, 어금니를 구치라 부르고 구치의 경우 작은 어금니를 소구치, 큰 어금니를 대구치라 부릅니다. 실제로 임상에서는 치아를 이름보다는 번호로 부릅니다. 영구치는 환자의 입장에서는 오른쪽 위부터, 우리가 볼 때는 환자의 왼쪽 위부터 시계 방향으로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로 부르고 각 치아에 십팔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번호를 붙입니다. 유치는 A에서 E까지 번호를 붙여 부릅니다. 치과에서는 방향을 부를 때도 다른 용어를 사용합니다. 좌우에 해당하는 협설 방향, 전후에 해당하는 근원심 방향이 그것입니다. 먼저 협측에서 협은 볼에 해당하는 한자어로, 전치부에서는 볼 대신 입술이 있으므로 입술을 뜻하는 순자를 사용하여 순측이라고 부릅니다. 설측에서 설은 혀에 해당하는 한자어로 하악에는 혀가 있어 설측이라 부르지만 상악에는 혀 대신 구개부가 있기에 구개측이라 부릅니다. 전후 방향을 의미하는 근심, 원심의 경우 기준점에 대해 앞쪽을 근심, 뒤쪽을 원심이라 부릅니다. 이번에는 치아와 그 주변 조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아는 잇몸 위의 치관과 잇몸 밑의 뿌리, 즉 치근으로 나눕니다. 치관의 가장 바깥층은 단단한 법랑질이고 법랑질 아래로 무른 층인 상아질이 있습니다. 상아질 아래에는 신경과 연결되는 치수가 있습니다. 치수는 혈관과 신경에 연결되어 감각과 영양을 담당합니다. 치아를 둘러싸는 조직인 치주 조직은 잇몸에 해당되는 치은과 치아 뿌리를 지지해주는 치조골로 이루어집니다. 이제는 치아와 치주 조직에 생기는 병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치아에 생기는 대표적인 질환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충치, 즉 치아 우식입니다. 상태에 따라 때우는 치료인 충전치료, 신경을 제거하는 신경치료, 부분적으로 본을 뜨는 인레이나 치아 전체를 씌우는 크라운과 같은 보철 치료를 하게 됩니다.
치주 조직인 치은과 치조골에 생기는 질환을 치주질환이라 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풍치입니다. 치아 주변으로 치태와 치석이 쌓이고 잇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 치조골이 흡수되는 만성질환입니다. 치주질환이 지속되면 뿌리를 잡아주는 치조골이 없기에 치아가 흔들려 발치에 이르게 됩니다. 정도에 따라 스케일링이나 치근활택술, 소파술, 수술 등으로 치료합니다. 이번 장에서는 치과에서 사용하는 기본 용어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번 장에서 배운 용어들은 동료 간의 의사소통에 사용됩니다. 환자와의 대화에는 이런 용어들보다 더 익숙하고 쉬운 용어를 사용하여 환자의 이해를 더 높일 수 있도록 합시다.